요즘같이 꽃피는 봄철에 우울증 환자가 급증한다고 합니다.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면 봄철 우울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정진규 객원의학 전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오모 씨는 요즘 밤잠을 이루지 못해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셉니다. 사업이 잘 안 될까 불안하고 미래가 막막하게 느껴집니다.
최근에 갑자기 잠이 잘 안 오기 시작했습니다. 다음 날 되면 종일 멍하고 힘들어요. 뭘 해도 즐겁지 않고 우울하게만 합니다.
초봄엔 따스한 날씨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호르몬 분비의 균형이 깨지기 쉽습니다. 이럴 경우 감정의 변화가 심해져 우울증이 생기는데 의욕 저하와 피로감이 나타나고 심하면 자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실제 국내 자살자 수를 보면 봄철에 유독 집중되는데 3월이 12월보다 무려 40%나 많습니다. 봄철 미세먼지도 우울증 유발에 한몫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 부유먼지가 37마이크로그램 늘 때마다 자살률도 3.2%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. 우울증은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 시 자살과 같은 극한 상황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.
한 2주 동안에 내가 평소에 기쁨을 못 느끼고 원래 하던 활동들에서 아무런 느낌을 못 느낀다든가, 그리고 우울감이 한 2주 정도 지속된다. 정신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고.
우울증을 예방하려면 잠을 잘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수면장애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을 2배 이상 높이기 때문입니다. 또 하루 30분 이상 햇볕을 쬐 행복감을 느끼게 만드는 물질인 세로토닌 분비량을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TJB 닥터리포트 정진규입니다.